자, 이제 제가 예전에 놀았던 북한산 계곡 중에 베스트 1위 킹, 정말 엄청납니다. 여기가 북한산 그 다른 계곡들에 비해서 한 5배 정도 더 넓은 것 같아요. 제 체감상 더 넓나? 아무튼 그렇고 물도 깊습니다. 이쪽 제가 지금 비춰준 데는 별로 깊은 부분이 아닌데 이쪽 안쪽으로 좀 들어가다 보면은 그 이제 안쪽으로 좀 깊은 계곡들이 있어요. 그 위에 그 돌멩이가 있는데 거기서 다이빙하고 놀았던 기억이 있었는데요. 여기가 진짜 제가 생각할 때도 진짜 베스트입니다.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모래가 쌓여 있잖아요. 이게 아마 사람들이 많이 안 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 모래가 위로 점점 쌓여서 쌓여서 이렇게 좀 마치 이 진로를 차단한 듯한 이런 형상이 돼 있는데, 저 모래가 저렇게 예전에 안 쌓였어요. 그래서 여기 저 모래 있는 부분 포함해서 이게 헤엄을 막 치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, 아무튼 여기도 되게 이제 아쉬운 계곡 중에 좀 하나네요. 좀 뭔가 지형이 변했어요.